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오후 12시 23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의 경우에는 어제 대비해서 약 6%가량 상승했고요. 상대적으로 덜 떨어졌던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24시간 대비 약 4% 정도, 그리고 알트코인들은 10% 전후의 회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포 36 지수 역시 어제 공포에서 지금 현재는 중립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알트코인 시즌 점수 역시 10월 10일과 비교했을 때는 회복한 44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큰 폭의 회복을 보이기 시작한 것은 어젯밤 11시 45분 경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직전에 트럼프가 관련해서 또 어떤 멘트를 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현지 시간이라서 미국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비교해서 10시간 정도 늦다는 점 감안하셔서 시간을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 투자 시장이 회복하기 직전에 트럼프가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본인 개인 SNS에 미국은 중국을 해치려는 것이 아니라 도우려는 것이다. 중국에 대해 걱정하지 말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트럼프의 이 말 한마디에 10월 10일경에 시장이 과도한 폭락을 보였던 것과 같이 이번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의 한마디에 큰 폭의 회복을 보이기는 시작했습니다. 항간에서는 트럼프 관계자가 이번에는 트럼프의 발언 전에 롱 포지션을 취한 것 아니냐라는 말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난번 폭락이 암호화폐 시장의 투명성이 매우 부족하다는 점과 그리고 트럼프 발언 직전 고래의 숏포지션 취함 등과 같은 여러 의혹들이 여전히 잔재로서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처럼 본인의 개인 SNS 계정에 그러한 글을 올린 것은 투자 시장을 우려해서만은 아닐 겁니다. 사실 그 직전에 중국의 무역 대표단이 트럼프의 100% 관세 추가 대응에 대해서 절대로 물러설 생각이 없음에 대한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명했기 때문인데요. 중국의 입장은 희토류에 대한 새로운 규정은 합법적인 조치였고 현재 무역 협상이 진행 중인데 고관세 위협으로 대응하는 것은 중국과 소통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관세 전쟁에 대한 입장을 일관되게 유지하고 있고 중국은 관세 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동시에 관세 전쟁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중국은 관세 전쟁을 먼저 선포하지는 않을 거지만 만약에 미국이 관세 전쟁을 걸어온다면 이것에 대해서 물러설 생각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중국 무역 대표단에 대한 트럼프의 입장 표명이 이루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추가 관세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이 11월 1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 18일 정도 가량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시장이 온전하게 살아남기 위해서는 비록 트럼프가 화해의 긍정적 메시지를 남겼다라고 할지라도 무역 협상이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변동성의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시경제 분석가이자 그리고 리얼 비전 설립자인 라울 팔이 오늘 지난번 폭락 사태에 무엇이 촉발시켰는지에 관계없이 이번 폭락은 플래시 크래쉬였다라고 글을 남겼는데요. 플래시 크래쉬라는 것은 순간적으로 가격이 급락했다가 이후에 빠르게 회복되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초단기 가격 붕괴 현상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텐데요. 그는 플래시 크래쉬가 일반적으로 V자 형태로 이전의 가격 범위로 회복되고 곧 이어서 최고치를 경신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현재 투자 시장이 회복을 시작하긴 했지만 V자 형태로 회복이 되고 또 최고치를 경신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중국과 미국의 무역 협상 과정에서 잔소음이 비록 있을지라도 큰 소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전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암호화폐 투자 시장에 대한 구조적 취약점 그리고 제도의 미흡으로 인한 여러 의혹들이 불거져 나왔고 그 의혹들이 사실은 대부분이 사실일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암호화폐 그 자체의 유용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비트코인 등과 같은 암호화폐가 미래를 대표하는 산업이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베네수엘라 야권 지도자 마리아 코리나도 마찬가지 그 예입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 경제 붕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실질적인 수단이 되었다라고 강조하면서 향후에 베네수엘라 민주화 이후에 국가 비축 자산에 비트코인을 포함할 계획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상황을 잠시 말씀드리면 이미 베네수엘라 자국 통화는 붕괴가 된 상황이고요. 그래서 초인플레이션과 그리고 권위주의가 지속이 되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국민 다수가 비공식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달러와 그리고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경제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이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의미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그 가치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미국의 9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셧다운이 진행이 되었지만 고용 지표와는 달리 소비자 물가 지수는 어떻게든 발표를 하겠다라고 미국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현재 예측치를 보시면 예측치가 전달 대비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와 그리고 전달 대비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전달 발표된 데이터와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예측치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이 되면 10월 3일에 발표했어야 할, 그러나 셧다운으로 발표되지 못한 고용 지표가 향후의 금리 인하 행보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고용 지표가 나온 상황은 아니고요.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현재 고용 지표가 그렇다고 잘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지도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금리 인하에는 오히려 금리 인하로 간다에 더 강력한 사인을 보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CME 패치상으로도 보시면 10월과 그리고 12월 각각 25bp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회복을 하는지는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진행 과정과 그리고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사실 미국 SEC에 의한 XRP의 현물 ETF timeline이 10월 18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타임라인은 어느 순간 사실 의미가 없어졌는데요. 왜냐하면 미국 SEC가 조건을 충족하는 현물 ETF 신청건에 대해서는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는 규정을 만들었고, 이는 XRP와 그리고 솔라나 등에도 해당이 되는 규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더 빨리 승인이 될 것인가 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던 차에 미국의 셧다운이 터졌기 때문에 사실상 이러나 저러나 의미가 없는 타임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예 기대를 안 할 수는 없고요. 이번 주, 다음 주 XRP를 포함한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암호화폐 투자 시장 회복에 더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